안녕하세요. 외교부 해외안전상황실에서 일하고 있는 김한별 사무관입니다. 오늘 저희는 인천공항에 나와서 저희 국민들 중에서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을 위해 해외 안전여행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해외 안전여행 캠페인은 사실 곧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하얼빈 동계아시안게임 계기에 하얼빈을 방문하게 되실 우리 국민들과 또 곧 있으면 저희 설이지 않습니까? 설 연휴에 해외 나가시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점들을 조심하면 좋을지, 어떤 점들을 미리 알고 가면 좋을지 말씀도 드리고, 또 추운 하얼빈에 가시는 분들께는 핫팩도 또 나눠드리는 행사를 했습니다. 이 해외 안전여행이라고 하면은 나가시기 전에 좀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들이 있어요. 우리 외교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재외공관과 또 그리고 해외 안전여행 홈페이지에서 안전공지들이 있으니까 이걸 꼭 확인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이 외교부도 만약에 어, 현지에서 불의의 사고가 일어났을 때는 저희 재외공관과 외교본부 모두 열심히 우리 국민 보호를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믿고 또 안심하고 여행 가시길 바랍니다. 모두 설 연휴에 즐겁고 따뜻한 그리고 안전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 안전여행하세요.